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지난주에 일 층 공장 찾는 분이 있어 임장 다녀온 화성시 방교동 동탄일반산업단지 일 층 공장 및 기숙사 사무실을 소개합니다. 먼저 방교동 동탄산단 일 층 공장은 전용면적 약 백이십 평 정도이며 층고는 육 미터, 호이스트 이 점 팔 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대형 출입구가 있어 화물 입출고가 편리하며 임대료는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 사백팔십만 원입니다. 전기도 인입된 기본전력 팔십 킬로와트 정도 사용이 가능하며 공실이라 언제든 입주할 수 있습니다. 동탄일반산업단지 일 층 공장 임대 시 사용 가능한 이 층 사무실 칠십 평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 이백만 원 정도에 사용이 가능하며 사 층에는 사무실과 기숙사로 사용이 가능한 투룸이 있습니다. 사 층은 일 층 공장 임차인이 사용 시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동탄 일반 산업단지는 동탄 이 신도시 에스알티 동탄역과 동탄 호수공원 가까운 도심형 산업단지로 인기가 있으며 최근 국철 일 호선 오산대역과 동탄산단을 연결하는 필봉터널 개통으로 교통입지가 더 좋아졌습니다. 동탄산단 일 층 공장과 사무실, 기숙사를 같이 사용이 가능한, 가능한 임대물 사진과 영상으로 구매해보시고 일 층 공장 찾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